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릉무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폭스바겐의 골프 칠 세대 차량이고 이 점 영 TDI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에 십일만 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칠 세대 모델 이렇게 보셨죠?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준중형 해치백이잖아요. 그래서 외관도 좀 디테일하게 좀 고급스럽게 이렇게 보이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외관이 이렇게 쭉 둘러봤을 때 장기수가 하나도 없어요. 본넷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다 보면 와, 특히 이 폭스바겐 이 마크가 너무 반짝거리고 윤이 나는 <laughs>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안개등 보시면 백화 현상도 없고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휀다부터 여기 쭉 이 측면부 라인 보시면 이거는 네, 이렇게 지워지네요. 네, 측면부 라인 보시면 네, 장기수나 외관적으로 완전히 퍼펙트합니다. 퍼펙트한 차량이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타이어 힐 보시면 여기에는 조금 미세한 장기수는 있어요. 그거는 참고해 주시고, 근데 전 차주분께서 정확하게 관리를 너무 잘하셨다는 거 이따가 안쪽 들어가 보면 아실 겁니다. 네. 그리고 뒤쪽 타이어, 네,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 힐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이쪽만 조금 미세한 장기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십칠 인치 알로이 휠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후면부 보시면 전체적으로 진짜 A급 상태의 차량이고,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스포일러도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고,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후면부 보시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대시보드 이렇게 덮개가 하나 이렇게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깔끔하네요, 되게.
이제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좀 잡먼지가 있어요. 그거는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테일 램프 보시면요, 칠 점 오 세대 테일 램프로 이렇게 교체한 테일 램프고요. 측면부 <laughs> 라인 보시면 전체적으로 완전히 새하얀 신부 같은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열 공간, 네, 이 열 공간 보시면요, 딱 안에 들어오자마자 베이지 시트가 눈에 딱 눈에 보이고, 그리고 관리 상태 보이시죠? 짱짱하고 되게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그리고 가운데 armrest 내려볼게요. 컵홀더 이렇게 되게 아기자기하게 들어있죠. 네, 아기자기하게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 이거 뭐라, 안전벨트. 네, 안전벨트도 보시면 뒤쪽 안전벨트 보시면 고객님이 또 이렇게 안전벨트 커버까지 이렇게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통풍구까지 딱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뒷좌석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앞쪽에 <laughs> 전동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네, 다 작동은 이렇게 다 잘 된다는 거. 네, 앞뒤로 보이시죠? 꼭 로봇 같아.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장기수나 이런 것도 하나도 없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네, 외관, 깔끔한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차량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딱 관리를 한 차다라고 느껴지죠? 네, 대답죠. 네. 그리고 이제 키로 돌리는 건데요. 한번 시동 한번 켜볼게요. 부릉. 네, 여기 키로수 보시면 십일만 천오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하이패스 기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되게 깔끔하고요. 위쪽에 보시면 원터치로 되어 있는 썬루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썬루프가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안경, 선글라스 암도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일체형 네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삼 단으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이렇게 온도를 이렇게 나타내요. 여기 양쪽에 보면 온도 조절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진짜 크게 나온다 이거.
후방 카메라 되게 크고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되게 입체적이죠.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시면 여기 파킹 센서, 여기 오토 스탑 버튼이 있고, 여기 주차 parking auto hold 기능이 있고, 그리고 여기 컵 홀더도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운데 콘솔 박스를 짠 열었더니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되게 깊은데 좀 좁아요. 그거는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여기 옆에 이거 이거 뭐라고 그랬어? 전자, 어, 전동 시트가
전동 시트. 뒷열에서 조정 가능한
어, 내가 찍어줄게.
뒷열에서 조정 가능한 전동 시트 버튼.
네, 이쪽에 전동, 이쪽에 전동 시트가 있는데 이거는 싸제로 이렇게 고객님이 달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없고 가죽적인 부분이 짱짱하고, 그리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 여기 음소거, 네, 이렇게 연결되는 게 있고요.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고객님이 엄청나게 조금씩 조금씩 투자해서 완벽하게 뭐 엔진 오일이나 미션 오일 그런 거를 다 갈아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이 점 영 티디아이 엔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경유차라서 소리가 조금 크게 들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전체적으로 미세 누유나 누유가 아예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완벽한 차량이고, 그리고 관리를 너무 잘했다는 거, 완벽하게 점검을 때마다 이렇게 받은 차량이고요. 네, 엔진룸은 여기까지 봤으니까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또한 저희가 매입해서 판매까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고차 사기 제일 좋은 조건은 정말 좋은 딜러를 만나서 좋은 차량을 구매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